마태복음 19장 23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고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얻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자가 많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 마라나타. 오늘 또 하나님의 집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이 무슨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 참 좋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 예화를 드리면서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또 질문을 주고받다가 마지막 결론으로 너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와서 나를 쫓으라. 그 말씀을 듣고 이 부자 청년이 갈등하게 됐습니다. 영생 얻는 것도 좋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도 좋은데 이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버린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천국도 영생도 구원도 좋지만 이 내 재산을 남들에게 주어버린다. 반절 잘라서 주고 반절 너 가지라 했으면 좀 생각해 볼 문제인데 다 주라 해버리니까 이 부자 청년이 갈등하다가 그냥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경고하는 말씀을 오늘 주시고 있습니다. 첫째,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부자 청년과 대화를 우리가 지난주에 자세히 다 들어서 이 말씀을 이해하겠습니다만은, 이 어렵다는 말은 전혀 불가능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부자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확률이 아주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부자는 단순히 물질만이 아니라 세상의 지식이나 학문, 그래서 마스터, PhD, 그리고 honorary 명예, 학사, 석사, 박사, 명예 박사까지 이런 거 다 받고 뭐 좋은 거죠. 네. 또 세상의 지위와 또 명예, 그래서 사장님, 회장님, 이사장님, 그리고 노회장님, 총회장님, 대표회장님, 명예회장님, 상임대회장님, 뭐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떤 큰 연합 집회 같은 거 하면요, 그 장자, 그냥 붙어서 있는 장자가 몇십 개씩 됩니다. 왜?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니까, 그걸 붙여줘야 협조를 하니까. 그래서 많이 붙이고, 그런 거 붙으면 목에다 힘도 주고, 내가 뭐 이렇게 되어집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막 누가 이렇게 막 장자 붙여서 붙여주면 조금 기분이 떠요. 좋아지려고 그래요. 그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걸 꼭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세상에서 어떻게 좋게 보여지는 이런 가치, 이런 우리가 그 가치를 두는, 그런 것들 많을수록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천국에 대한 소망 가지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나라 가는 신앙생활하는데 거침돌이 되기 쉽고 변질되기 쉽고 교만하게 되고 타락하기 쉬운 것을 성경에서도 보고 우리 현실에도 많이 봅니다. 한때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잘 쓰이던 사람들이 교만해가지고 그냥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일들이 성경에도 있고 현실에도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어렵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좀 강조하기 위해서 약대와 바늘귀 비유를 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가면은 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주 작은 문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좀 이렇게 구부려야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작은 문이 있는데 그 작은 문의 별명이 바늘귀 문입니다. 이 작은 문으로는 약대가 통과할 수가 없어요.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라고 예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에 관심을 보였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과 영생과 천국 그것을 이해는 하고 원하기는 하지만은 자기 물질을 버리고까지는 그걸 택할 수 없는, 그래서 죽은 후에 천국 구원 영생보다도 나는 현실에서 이 money가 더 필요하다. 나는 이거 없이는 못 산다. 그런 생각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no thank you 하고는 떠나간 겁니다. 그러나 마음의 갈등은 있죠. 왜? 그것도 갖고 싶은데, 두 가지를 다 갖고 싶은데 하나를 버리라고 하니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은 갈등하며 갑니다. 오늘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고 하나님의 사랑받고 축복받는 거 있고 그래, 좋다. 그런데 이 구원과 영생과 천국 이것과 물질 이 두 가지 선택하라면 이 갈등이 되는 거예요. 아니, 두 가지 다 가질 수는 없습니까? 이 부자 청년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이 남 얘기가 아니고 우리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좀 가진 것이 우리가 없기에 다행이지. 예. 없으니까 우리가 사실 저기 하지. 만약에 우리에게 million 달러가 있다. Million 달러가 큰 건지 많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만져보지는 못했으니까. 네, 자세 근데 million 달러 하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 million 달러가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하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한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까? 이 million 달러 다 쓰고 나중에 죽기 전에 회개하고 죽으면 천국 갈 텐데 뭐. 그렇게 머리가 빨리 돌 거예요 아마. 근데 우리 앞에 현실에서 choice, this or that. 물질이냐 예수님이냐 하면은 과감하게 물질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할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나 있을까? 예, 우리는 없으니까, 아예 없으니까 세상 것 소망 안 두고 천국 소망 가지고 믿음 가지고 사니까 이건 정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재물 많이 가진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행복해 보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눌려요. 그것 때문에 물질을 사랑하면은 하나님 나라 관심 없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없는 것, 많이 가지지 않는 것을 감사하고 일용할 양식 주신 것 감사해야 돼요. 그래도 좀 가져야지. 그래도 좀 마음대로 좀 쓰고 좀 좋은 일도 좀 해야지. 예, 물론 물질을 가지고 좋은 일 하면 얼마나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하게 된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야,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 과연 우리는 이 부자 청년처럼 물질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과감하게 물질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할 것인지, 우리 가치관, 우리의 삶의 목적, 그리고 우리의 life의 그 priority, 우선권이 뭔지, 정말 내가 좋아하고 정말 내가 사랑하는 것이 뭔지 우리 아이들에게 설교했습니다. Like and love 설명했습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뭔지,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과연 우리가 성경과 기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인지, 예? 한번 점검해보고, 예? 이제부터라도 오직 예수 신앙으로 구원, 영생, 천국 소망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역 전심으로 다하여 끝까지 잘 감당하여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약대와 바늘귀 비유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심히 놀랐습니다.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물질적 풍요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 욥처럼 굉장히 부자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했고, 반면에 가난과 질병은 하나님께 저주하신 결과로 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정면 도전이 되는, 그것과 어떤 면에서 정면 반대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니까 제자들도 사실은 이 부자군에 속하거든요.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이 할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그 속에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로마 정권을 타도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면은 자기들은 적어도 내무장관, 법무장관, 국무총리 이 정도 자리는 다 내다봤기 때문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예수님께서 특별히 관심 두시니까 누가 더 큰 자냐고 이렇게 알력 다툼이 마지막 순간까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내일 돌아가시는데 만찬에서 말씀하시는데도 그 자리에서도 누가 더 큰 자냐라는 그걸 포기하지 않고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니까 자기들 속에 숨겨진, 감춰진 부에 대한 그 열망, 그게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지만 자기 속에 그게 있기 때문에 그럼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들의 마음의 열망이 뭡니까? 나도 한번 부자가 됐으면, 복권이라도 한번 당선돼가지고 부자가 됐으면, 이게 모든 가난한 사람들의 속에 있는 버릴 수 없는, 포기할 수 없는 그 열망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역시 구원과 관계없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제자들이 항의를 하는 겁니다. 질문을 한 겁니다.
제자들 자신들까지도 그렇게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구원의 범주에서 벗어나는, 가망이 없어 보이는 막연한 두려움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그 앞에 나온 부자 청년처럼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율법을 잘 준수하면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것으로 생각했는데, 그래서 율법 준수에 힘을 썼는데 그런 노력, 그런 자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계명 준수로는 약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처럼 불가능하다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이제 제자들이 더 갈등하게 됩니다. 구원은 사람의 노력으로나 또는 어떤 그 능력으로나 어떤 방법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신앙, 오직 예수 신앙, 그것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 특정 계급층, 부유층에 대한 매도가 아닙니다. 돈 많이 가진 사람 그들을 매도하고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그런 의도에서 이 말씀을 한 게 아니고 제자들의 그 마음을 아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아시면서 정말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말씀, 이것을 그들에게 주시면서 그들에게 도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관심은 이 대중도 관심이 있었습니다만 이 제자들에게 관심이 있어요. 왜? 이 제자들을 훈련해서 이들에게 세계 복음화 사역을 위임하고 가실 것이기 때문에 이 제자들이 지금 3년 가까이 따라다니는데 이 제자들이 아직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에서 이 제자들에게 더 하시는 말씀. 좀 밖에 부유층, 부자들 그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 너희들도 그 마음이 있지 않느냐, 가난한 사람들도 그 있지 않느냐. 그러나 오직 예수 한다는 이 안목을 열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구원이 뭐냐? 예, 구원이라는 단어는 압니다. 영생이라는 말, 천국이라는 단어도 압니다. 그러나 그건 막연한 단어, 추상 명사지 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내 눈에, 내 마음속에 픽처가 그려지지 않는 것들로 끝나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따라다니지만 예수님 말씀을 딱 듣고 감동도 받고 은혜도 받았지만 아직 이 속에 실상이 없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확신, 천국에 대한 어떤 소망, 이게 없기 때문에 여전히 눈에 보이는 현실 추구하고 거기에 소망을 두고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들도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바로 봐야 돼요. 내 이 신앙 가지고 정말 천국 갈 수 있는지, 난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오늘이라도 주님 오시면 아멘 주 예수여 할 수 있는지. 물론 매주 매일 우리가 반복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가 우리 속에 입력이 돼서 우리 신앙화, 믿음화 되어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자신을 늘 살피고 아직도 내 속에 인간적인, 육적인, 세상적인 욕망, 성공해보고 싶고 출세해보고 싶고 한번 돈 한번 벌어보고 싶고, 일하지 말고 높은 좋은 자리 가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좋아하고 그것이 전부가 되면 예수님을 버리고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오직 예수여야 한다는 말씀, 제자들에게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제자들은 모든 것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속마음은 여전히 그쪽에 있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도전하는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도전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나 정말 신앙생활, 나 목사고, 나 장로고, 나 권사고, 나 집사고, 교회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모태 신앙인데 과연 내가 구원과 영생에 진짜 관심이 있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내가 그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정말 내 마음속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신이 있는지 한번 점검하고, 그게 안 됐다면 아직 안 된 겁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 따른 제자들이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정말 끝까지 나중까지 변함없이 한결같이 오직 예수 신앙으로 구원 영생 천국 들어가는 믿음의 용사들, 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자는 영생을 상속받는다 하셨습니다. 이 부자와 하나님의 나라, 제자들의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지금 대화를 나누면서 계속 질문을 반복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 드러나는 것, 충격, 그리고 자기들이 정말 과연 주님의 말씀 제대로 된다면 나는 구원받을 수 있는지, 한 그런 것들 갈등 속에서 이 질문을 계속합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마음의 불안을 느껴서 베드로가 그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됩니까? 사실 맞습니다. 어업을 하다가 수산업을 하다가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 듣고 다 버리고 주님 따랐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정말 우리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 질문을 한 거예요. 왜? 지금 자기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안타까운 마음으로, 초조한 마음으로 다시 질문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은 12 보좌에 앉아 심판할 권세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광야에 나타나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부터 시작했습니다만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 전하는 그 복음이 뭐냐면 천국이에요. 천국이 가까웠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역사의 종말이고 주님이 재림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 천년왕국, 에덴 동산, 낙원의 회복, 그때 될 일, 이 계시록 20장에 이게 분명히 있는데 지금 그 말씀 미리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천년 동안 나와 함께 다스릴 것이다. 근데 제자들이 이 말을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죠. 네. 영어로 했기 때문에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understand하고 자기들 쓰는 단어로 했어도 이 말씀을 이해는 되지만 속에서 믿어지지는 않는 거예요. 지금 자기들은 예수님과 함께 여기서 지금 뭐 이렇게 한번 하려고 하는데 나중에 하니까 이 말이 실감이 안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요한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3년 사역을 마무리 짓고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나를 누구로 아느냐 했더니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비로소 제자들의 3년 교육을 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저들이 understand하고 이해하고 고백한 다음에 비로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죽었다 부활한다. 아니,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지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이제 성공 출세 지금 좀 문 앞에 이르렀는데 아니 예수님 죽으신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주님 그리하지 마소서. 아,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걸고라도 주님을 보호하겠습니다 라고 이 얘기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 말을 들어버렸잖아요. 그 상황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처음으로 비로소 이 얘기했는데 그 같은 paragraph에 같은 단락에 27절에 예수님이 부활 승천 후에 보좌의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재림하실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건과 재림 부활과 재림 사건을 동시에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십자가 부활만 생각하는 거예요. 재림은 뭐 그냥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성경을 다시 찾아봤어요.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에 대한 얘기를 4번 하십니다. 근데 마지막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얘기할 때까지도 제자들은 관심이 없었어요. 거기에. 그건 누가 더 크냐 관심이 있어.
또 예수님께서 재림에 대한 얘기를 5번 합니다. 마태복음에. 물론 요한복음에도 하고 사도행전에도 합니다만은 마태복음 5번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될 때가 오고 그때 너희들의 믿음대로 너희들의 행한 대로 너희들이 수고한 대로 상급을 받고 이렇게 권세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물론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했고 아직 거기까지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성령 받고 나서 이 말씀이 다 이해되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가 아니고는 우리의 지성으로 이성으로 우리의 논리로 우리의 실력으로는 아니 되는 거고 오직 성령으로만 이 복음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이 말씀을 전할 능력이 생겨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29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상속하리라. 지금 하나님의 나라, 구원, 영생, 이걸 얘기하는데 이런 것은 제자들에게 한정된 특권이 아니고 누구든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라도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질 축복이요 상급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구원, 영생, 자신의 것을 버리고 희생하고 포기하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 신앙으로 복음 전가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누구에게 주어진 약속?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또 넘어지고 실패할 때도 많이 있지만 분명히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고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영광스러운 천년왕국에 들어갈 것에 대한 믿음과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매주일마다, 아니 매일마다 마라나타 오직 예수를 부르짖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지금 러시아 소치에서 이 윈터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메달 하나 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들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 메달 근처 가지도 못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상급받고 위로받고 칭찬받게 될 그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과 사역, 크고 작은 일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면은 하나님께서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하실 것이고, 지극히 작은 일이라도 잘못하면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우리에게 각각 맡겨진 직분대로 사역에 전심전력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상급 줄 날, 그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그 믿음 가지고 오직 예수 신앙, 천국은, 구원과 영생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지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여 성령의 능력 받아서 죄를 이기고 세상의 유혹과 죄를 이기고 그리고 모든 어둠의 영과 싸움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마다 계속 반복하는, 강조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때는 이 종교다원주의, 모든 종교가 하나로 묶어졌고 모든 종교가 한 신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기독교도 거기 들어가가지고 예수님만 구원의 길이 아니라 누구든지 어떤 거 하나만 믿으면 된다. 이제 그렇게 세상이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서운 아주 간교한 마귀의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누가 뭐래도 오직 예수님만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근데 이것이 변질되어 가지고 모든 종교를 하나 묶어버리고 기독교 너도 들어와, 너 혼자 왜 따로 놀지 말고 들어와, 같이 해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서 야 사진 찍고 TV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우리 다 하나 됐다, 일치됐다 라고 하는 이 거짓말. 이 싸움이 고독하게 앞으로 계속될 겁니다. 왜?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한 갓을 믿는다, 한 신을 믿는다. 그 신은 귀신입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홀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근데 예수 밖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지금 세상이 그렇게 가고 있는데, 분명히 제가 최근에 방송 인터넷에서 봤는지 신문에서 봤는지 언뜻 지나가는 걸 한번 봤는데, 오직 예수 하면은 타 종교에 대한 공격, 그래서 법에 걸리는 거, 2001년도에 통과한 그 법에 대한 얘기를 한번 살짝 스쳐갔는데 제가 정확히 지금 캐치는 못했는데 관심이 있으니까 그런 것이 보여지고 들려지면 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오직 예수, 방송을 통해서 웹사이트를 통해서 계속 오직 예수 고집하고 있는데, 이제 언젠가는 오직 예수 때문에 우리가 고난이 닥칠 때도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야 됩니다. 선택이거든요. 오직 예수 하다가 순교할 것이냐, 아니면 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넘어갈 것이냐. 이 부자 청년 앞에 한 예수님께서 결단하는 기회를 줬을 때 실패하고 따라가는 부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생명 걸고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오직 예수 하다가 순교하고 천국 갈 것인지, 우리도 그때가 우리 앞에 옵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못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성령의 능력으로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오직 예수 말씀 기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그 결정적인 순간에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는 결국 최후의 승리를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결론에 예수님께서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생, 구원, 천국, 이런 상급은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잘 나간다고 처음에 믿었다고 다 되는 게 끝까지 가야 돼요. 잘 나가다가 끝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실패하고 배도하고 변질되어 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경에도 그렇고 현실도 그렇고. 그러니까 나중까지 이 말씀 붙들고 끝까지 견디는 남은 자, 그들이 창조적인 소수요 구원받은 알곡들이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구속의 은총에 대한 감사 감격 잊지 말고, 그리고 우리가 받은 구원, 또 우리가 받은 그 직분과 사역의 귀함을 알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신앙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부자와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 내 의지로 내 마음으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